로마서 6장 1절서부터 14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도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행복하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여러분, 이 행복이라는 것에 우리를 놀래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름이 아니라 행복이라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편안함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말씀을 보면은 행복은 편안이 아니고 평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평안. 그러니까 편안하다. 정말 내가 아무런 문제가 없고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을 수 있지만 평안이라는 것, 주님 주시는 샬롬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육신이 삶의 모습이 편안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세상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행복이라는 definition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행복하게 산다라고 할 때 그 행복이라는 궁극적인 목적은 현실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행복하게 사는 게 그게 내 목적이다, 내가 원하는 거다 그러지만은 사실은 행복하게 산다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있는 게 아니라 영원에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행복할 수 있는 것은 영원한 행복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요즘 이 의학이 좋아지다 보니까 인간의 수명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기대 수명이 이 여자분들은 80세가 넘죠. 남자분들은 아직 80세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남자가 조금 적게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요즘 80 그래도 아직까지 젊은 거라고. 그래서 100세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아무리 우리가 수명이 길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행복의 조건을 둔 그 행복의 조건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모습에 두고 있다 그러면은 그 행복은 언젠가는 끝이 나게 돼 있지 않겠습니까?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이 언제나 누구에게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슬픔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온전한 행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죽음의 순간에 있기까지 우리가 여전히 소망하고 여전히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궁극적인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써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마지막을 맞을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라 그랬습니다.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라. 그래요. 죽음이라는 것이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생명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살 것을 믿고 더 이상 사망이 우리도 주장하지 못할 것을 안다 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자 자랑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가 되어야지 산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죽어야 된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10절과 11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해서는 산 자로 여길지니라 그랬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여긴다 라고 말씀하시죠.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 그러는 것은 우리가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고 죄에 대해서 죽고, 그 죽은 자가 반응이 없는 것처럼 죽은 자는 자극에 반응이 없잖아요. 죄가 아무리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죄가 아무리 틈타들려고 할지라도 거기에 반응이 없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된다는 건 뭡니까? 반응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사명에 반응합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우리 자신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야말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십자가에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죽은 대로 있는 것이 아니죠. 십자가에 죽으면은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이전의 내 모습이 아니라 죽었다 그러는 것은 새로운 삶이라는 거죠. 새로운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누리며 살아가고 또한 죽음으로써 주님 주시는 영생의 약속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또한 십자가에 대해서는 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고 따르고 지키는 믿음의 사람 삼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중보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